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원장님들이 계속 사람 때문에 고민이 많으셔가지고 대표님들 어찌됐건 채용의 노하우가 꽤 많으니까 질문 제가 궁금한 거 막 적어왔거든요.
네. 네. 네네.
음. 채용하기 전에 뭐 정해야 되는 것들이 있나요?
우선은 근무 시간, 네.
그쵸? 네.
그 다음에 직원들에 대한 복지, 그 다음에 오프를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직원 구성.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소아과 같은 경우나 이비인후과 같은 경우는 조무사만 필요하지만, 내과 같은 경우는 임상병리사도 필요하고 방사선사도 필요하고, 재활의학과 같은 경우는 물리치료사, 도수치료사 필요하기 때문에 그 규모에 따라서 직원 구성도 뭐 열 명을 할 건지 다섯 명을 할 건지, 처음부터 무리하게 평수는 적은데 욕심부려서 직원을 많이 뽑았다가 환자가 없어서 팔이 날리면 직원들을 정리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정 인원수를 뽑을 거를 세팅해 놓으시고 환자가 늘었을 때 직원을 충원시키는 게 훨씬 낫죠.
그쵸. 예. 아, 아, 그쵸. 어, 어, 네. 음. 네. 많이 뽑으면, 네. 음, 이렇게 임상병리사, 물리치료사가 이렇게 섞여 있으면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나요?
문제되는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어차피 각, <clears throat> 예, 각 그 직군마다 하는 업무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원장님들 보통 미팅을 하시면 평수나 규모보다 직원을 많이 얘기하시면 제가 좀 직원 수가 적다 많다 말씀드리고 제안드리는 거죠.
아, 그거랑 상관은 없어요? 아, 네네, 네. 아, 아. 지원을 좀 많이 하는 이유가 좀 있어요? 지역에 따라 조금 틀려져요? 아니면 급여에 따라 틀려져요?
역으로 직장 다니실 때 그, 그래서 돈 많이 주고, 그다음에 근무 시간 긴 게 좋으세요, 짧은 게 좋으세요?
돈 많이 주는데. 네, 네. 짧은 거.
짧은 게 좋죠.
네.
원장님들은 근무 시간을 길게 해서 매출을 늘리고 싶어 하겠지만, 직원들은 역으로 연차 따지고 근무 시간 따지고 야간 진료 없는 병원들, 그런 병원들로 원하기 때문에 조건이 좋아야 양질의 좋은 직원들이 apply 지원을 많이 하고, 조건이 안 좋고 직원이 계속 바뀌는 병원이면은 채용이 안 돼가지고 갈 곳 없는 지원자들, 질이 안 좋은 소양의 직원들이 병원에 지원을 하는 경우가 많죠.
네. 많이 쉬게 해주고, 많이 주고. <laughs> 해야지 결국은 좋은 사람을 뽑을 가능성이 높다.
네, 그래서 네, 네. 근데 좀 아이러니하게 병원에선 처음에 이제 경쟁력 있게 병원 운영하시려면은 주변 병원보다 야간 진료도 한 번 더 하셔야 되고, 또 일요일도 근무하셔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직원들은 그런 병원 절대 안 가고, 요즘 직원들이 주 사십 시간 미만의 병원들을 찾고요.
더 하셔야 돼요. 그쵸, 그쵸. 예. 예.
무조건 주 오 일 근무 병원들을 우선순위로 찾고 법정 연차를 주는 곳으로 직원들이 많이 구직을 하죠.
아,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은 대답이 나오는데, 원장님들은 이제 그런 거 생각 안 하시고 이제 주변 선후배분들 근무 시간이라든지 이런 거 다 체크해가지고 하시다 보니까 저희가 제안을 드리는 거죠.
음, 음, 음,
저기 대표님도 직원 뽑으실 때 제일 먼저 받는 게 이력서일 텐데, 이력서를 보면은 성의가 있냐 없냐가 느껴지실 거고, 제가 요즘 중요하게 보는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저는 대학교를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대졸자인지, 나이대, 과마다 다 뽑는 선호 나이대가 있으니까, 그리고 사는 지역, 제일 중요한 게 당연히 경력이죠.
음,
짧은지 긴지, 그리고 관련된 과를 많이 다니는지 이런 거랑, 그 다음에 자격증도 없는데 있다고 거짓말하고 지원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네, 많, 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격증 유무랑 자기소개서도 아예 그냥 기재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 보고 판단해서 통화를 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일을 제가 지금 십삼 년째 하고 있는데 하다 보니까 어, 한 직원이 여기저기 병원에 지원을 해서 좀 근무하다가 퇴사하고 아니면 노동부에 신고하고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직원들은 저희가 블랙리스트 구하는 게 있어요.
네, 네.
이제 그런 걸로 필터링 해가지고 이 직원은 좀 블랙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하고요. 어, 저는 경력보다 성향을 제일 중요시 여겨서 그 사람의 말투가 공격적인지 아니면 유하게 부드러운지, 왜냐면 병원에 가면 서비스업이고 우리랑 통하는 그 말투가 곧 환자들한테 하는 말투이기 때문에 특히 조건부터 따지는 직원들이 많아요.
네. 환자들에 대한 거지. 네. 음,
연봉 얼마 주세요?
음.
여기 연차 있어요?
아, 공격적이구나.
그쵸. 제가 무조건 처음에 거르는 직원들은 어, 자기가 열심히 하겠다는 어필하는 직원보다 근무 조건이라든지 연봉이라든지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맞춰주기 원하는 사람들은 걸러요.
음, 음, 조건 따진 애들. 아, 아.
원장님이 사람을 잘 보시고 판단하시겠지만 저희가 한 번 더 먼저 필터링 해드리는 거죠.
음, 음, 음. 어디까지 필터를 해주시나요? 전화까지.
개원하는 병원들은 저희가 일 차, 이 차까지 면접을 직접 봐드리고요.
네네.
그리고 원장님들이 면접을 보신 적이 없는 분들은 저희가 원장님들 면접 교육을 시켜드려요. 개원한 이후에는 저희가 면접자를 필터링해서 원장님께서 원하시는 시간에 보내드리는 거죠. 그리고 원장님이 면접을 보신 이후에 협의해달라고 하시면 저희가 통화를 해서 협의를 해드리는 거예요.
음. 질문 중에 꼭 해야 되는 질문 한 세 가지는 어느 정도, 어떤 질문 하면 좋아요?
일단은 우리 병원에 지원한 동기나 이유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물어보고요.
동기? 네. 그건 뭐, 뭐 다 그냥 뻔한, 뻔한 거잖아요.
다 뻔하죠. 그 다음에 저는 그냥 그 장단점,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장단점, 아니면 주변에서 많이 얘기 들어본 장단점, 전 직장에서 받았던 급여와 지원했을 때 희망하는 급여.
예,
그 딱 봤을 때 거짓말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전 직장 경력 확인서라든지 원천징수 확인해요.
예, 예.
직원들이 기분 나빠하는 경우가 있어요. 날 못 믿냐, 나 그냥 지원 포기, 입사 취소하겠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급여 확인 차원에서 요청한다 이렇게 하면 다 제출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네. 음. 급여 외에 수술 개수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제한을 하세요?
네.
그죠?
음, 네. 예를 들어서 뭐 소아과 같은 경우나 내과 같은 경우나 이렇게 해서 독감철이라든지 이런 시기에는 환자들도 많이 오고 직원들도 그만큼 액팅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시기에는 저는 인센티브를 미리 선지급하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네, 네. 음, 음, 엄청 오니까. 예.
매출에 따라서 인센티브가 오십이 될 수 있고 백이 될 수 있는데 우선은 이삼십만 원 선지급하시고 매출이 더 잘 나와서 나머지 추가로 저 이후에 지급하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럼 동기부여가 두 번 되는구나.
네, 먼저 미리 조금 일부분 챙겨주고 못했거나 환자가 적게 왔으면 안 주면 되는 거고, 또 병원이 더 발전 있고 매출이 올랐으면은 추가적으로 주면 되는 거고.
음, 인센티브는 아무튼 권유하시는군요.
무조건 권유합니다.
근데 대표님 역으로 지금 회사 운영하시는데 어, 퇴사를 안 하고 오래 근무할 수 있는 이유가 뭐라 생각하세요?
방법. 네. 뭐 저는 이거 나가도 되는데 저희는 퇴사자 없거든요. 그때까지 사 년 동안. 그 재택이 이틀 있어요.
그 월화수목금 중에 이틀이 재택근무다.
근무 조건. 네. 네, 화요일, 금요일이 재택이에요.
집에서.
네, 근무 조건, 결론은.
네, 네. 솔직히 조무사 급여가 되게 다른 직군보다 좀 낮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낮죠. 네, 네.
왜냐면 월화수목 금토까지 근무를 하고, 그쵸, 야간 진료까지 근무를 하면서 이백오십을 받는데 간호조무사 라이센스가 있더라도 병원 쪽으로 일을 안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쵸. 이, 네, 네. 한 이백오십 정도 저는.
인구수는 줄고 병원은 많아지고 선택의 폭은 넓어지니까 조무사, 간호조무사들이 지원을 안 하는 마인드가 많이 오픈 마인드시면서 어, 직원의 입장도 많이 좀 생각해 주시는 원장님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쉬면서. 음. 그, 교육도 좀 진행하세요? 서비스 교육.
초반에 병원 운영했을 때는 계약한 병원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씨에스 교육을 가볍게 해준 적은 있었거든요. 뭐 전화 교육, 환자들 응대 교육, 아니면 엠오티 교육 하다 보니까 조금 제일 느낀 게 기본적인 성향은 바뀌지 않는다.
음, 음, 그쵸.
그래서 가급적이면 최대한 면접을 볼 때 그런 친절한 사람, 상대방을 배려하는 사람을 뽑자.
친절한 사람을, 사람 뽑아라. 음.
경력은 중요하지 않다.
제가 원장님한테 늘 하는 얘기예요.
똑같잖아요.
네. 사람은 안 바뀐다. 아, 변하지 않는다.
변해, 변하지 절대 변해.
네.
예, 예. 어, 씨에스 교육을 원하시면은 초반이라든지 중간에 한 번씩으로는 한번 보여주기로 한번 해보고 그대로 한번 환자들한테, 직원들한테 따라하게끔 하고 따라하는 직원들한테는 보상을 해주는 게 좋죠.
음. 음, 중간에 그쵸, 그쵸. 음. 따라할 수 있는 것도 있으니까. 음.
그러면 직원들이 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내가 보상을 받네. 그러면 열심히 할 수 있죠.
음.
하지만 성향은 바뀌지 않는다.
중간 관리자는 필요하나요?
네. 그러니까 직원들이 많고 오프도 많고 그다음에 환자들 상담도 좀 있는 병원인 경우에는 실장급이 좀 필요하다 생각을 해요. 아니면은 중간 관리자가 처음에 없는 병원이더라도 어, 운영을 하다 보면은 가장 오래 근무하고 주도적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 새로 들어오는 직원들도 교육을 시키고 이렇게 되면 그 사람이 당연히 실장급이 되고 중간 관리자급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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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여도 좀 올려주셔야 돼.
그럼 원장님이 거기에 맞게 아, 얘는 이런 그런 역할을 하고 있으니 내가 직급을 직급 수당을 줘야겠다.
음. 네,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네. <laughs> 급여는 어느 정도가 좋습니까?
급여요?
<laughs> 아, 간호조무사, 간호사, 임상병리사, 방사선사.
임상명. 아, 아마 이건 보험과 위주로만 말씀하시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주 오 일 근무, 주 사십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간호조무사 신입들, 아이브이 못하는 직원들은 보통 한 이백이십에서 max 이백삼십 정도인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아이브이 할 수 있고 경력 있는 조무사들은 요즘 시세가 좀 많이 올라서 이백오십에서 한 이백구십, 이백팔십까지 가는 경우도 있어요.
오, 진짜요? 많이 올랐네요.
주사 업무 가능하고 경력 있는 사람들은 한 이백오십 전후반 비슷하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음,
근데 팀장급이라든지 실장급들은 삼백에서 삼백 초반까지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많이 올라갔어요. 그 간호사 같은 경우는 의원급들을 많이 지원했을 때는 간호조무사보다는 한 사오십 정도 급여 더 높게 해가지고 협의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임상병리사는 간호조무사보다 한 십, 이십 정도 급여를 up해서 협의하시면 된다고 생각해요.
음,
신입 임상병리사는 한 이백삼십에서 이백사십 정도 하고 있고, 좀 경력이 있는 분들은 한 이백오십에서 한 이백팔십 정도 사이로 해서 채용해드리고 있어요.
음, 음.
방사선사는 엑스레이만 하는 경우에는 그냥 삼백 언더고요.
그러니까, 네.
세후 삼백 언더고요.
어, 그래요? 안 구해주던데.
시험까지 시키는 경우는 이제 삼백에서 한 삼백오십, 많게 사백까지 주는 경우도 있어요.
어,
건수가 많을 때는.
음.
네. 행정 업무까지 시킬 경우에는 이제 급여가 이제 사백, 오백, 육백 이렇게 올라가죠.
어, 좀 헐, 네네네. 아, 널스잡이나 메디잡이나 차이가 있어요? 어디가 더 좋은지? 비슷해요?
네, 비슷한데요. 물리치료사나 방사선사들은 메디잡만 보고요.
네.
간호조무사는 널스잡을 많이 보는 편이에요. 음, 근데 또 오에스 쪽, 통증, 재활, 신경, 정형외과 쪽 간호조무사들은 또 메디잡을 많이 봐요.
아, 조금 틀리구나. 네네. 음. 아,
비보험과 직원 간호조무사들은 널스잡을 많이 보는 편이고, 보험과 직원들은 메디잡을 많이 보는 편이기도 하고.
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신규 개원 원장님들이세요. 제 채널은. 원장님은 진료에 좀 집중하시고 거기에 충분히 매출이 나오니까 나머지 부분에서는 그쪽에서 일하는 사람들한테 맡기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 개인적으로. 뭐 마케팅은 아, 그래?
제가 제일 자주 쓰는 멘트예요. 원장님은 진료에 집중하시고 저희는 채용에 집중해서 원장님께 진료의 운영에 차질이 없게끔 도와드리겠다 하는 게 저희 모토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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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네, 네. 각자 전문가에 맞춰서 그 사람 지원자들 관리, 그러니까 공고 관리해주고, 그리고 그 적당한 사람들 일 차 면접까지, 면접 전까지 필터링 해드리고, 나중에 원장님 최종권짜리만 사인해서 하고, 거기에 적당한 수준이라든지 뭐 이런 것까지 좀 관리해주는 업체이고요.
음, 필터링 해드리고. 네, 네,
네. 그래서 아무튼 추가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뭐 직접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사람 플러스 대표, 대표 백명직 대표였고요. 오늘 진짜로 이렇게 전화 통화만 하다가 처음 뵙고서 막 제가 궁금한 거 적어와가지고 <laughs> 그냥 막 물어봤어요.
네, 갑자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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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무튼 성실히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초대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음.